암야 2. 류송미. 구실과 핑계의 개선이 부채살로 변명 펼쳐들 때 가책의 염치는 현장 덮치는 오피스텔 이야기로 베일 벗겨버렸다. 10년 전 물과 불의 조화가 세월 길들였다는 놀라운 전설이 눈치 빠른 시간 앞에 의젓함 꺼내어 갈고 닦을 때 핸드폰 블랙박스 확인이 불륜의 증거를 불살라 버렸다. 평화로운 우주의 메아리가 별빛으로 밤을 잠재워 두기까지 확실한 정리의 공간엔 성에꽃 피었다 지는 전율의 차가움도 인내의 공간을 감내해야 했다. 장미꽃 꺾는 손이 가시에 찔려도 향기의 질서는 무더운 여름을 살찌운다는 진실 앞에서 바람의 난문은 깃 가두고 어둠의 갈림길에 불 켜주었다. 그런 날이 녹아내려 창밖에선 비가 내리고 있었다.